일단 우리의 애증이 담긴 호킨스로 왔고요. 호킨스 좀 빡세긴 한데. 들어가자고. 터널링이 살 길이다. 빠르면 여기까지 건너오거든? 그런 건 없네요. 여기 한 놈. 한 명은 큐브를 잡았고. 좋아. 스푼 대 에이스? 팔찌가 있을까? 이 스킨인데? 나쁘지 않아. 동선 바로 도망가는 거. 큰 집으로 갔으면 큰 집 라인으로 갔으면 의욕을 잃을 뻔했어. 이 사람은 좀 잘하긴 한다. 와우. 아, 저기로 갔어야 되는데 내가 처음에. 에이스 추종자 5반가? 얘는 기본은 하는데? 동선은 좋았어요 저도. 적당히 도착 있는 데를 가자고. 빠르게. 돌아가진 않았을 거 아니야. 타주고. 여기가 교착이죠. 생각보다 좀밖에 안 돌아갔네. 나쁘지 않아 이러면. 그래도 저기 끝에 돌아갔다는 게 좀 마음이 아픈데? 이거 두어 명씩 돌리는구나 애들. 못 치긴 했네 너네. 나는 스프린트가 싫어. 퍽을 한 개만 없앨 수 있다면 스프린트를 없애겠습니다. 이 저주받은 퍽 이거 아주 그냥. 그리고 판자 그냥 내리는 이런 무사 안일주의. 에이스가 아니군요 이거. 펠릭스군요. 필요 없습니다. 난 펠릭스의 유감이 많은데 오늘. 에이스가 저기 가서 니아랑 그거하고 잡겠지? 힐 받거나 발전기 잡겠지? 에이스가 힐을 했는데 저기 뒤에서 한 거 같죠? 까마귀가 떴으니까. 좋지 않군. 이놈이 큐브 두 번 푼 놈 아닌가? 야, 애들 힐 왜 이렇게 빠르냐? 스프린트 힐까지. 난 싫다. 어?
핀헤드는 한 명을 빨리 보내는 게 최고긴 하거든요. 저게 에이스고. 여기서 어떻게든 흐름을 더 잘 가져와야 돼, 내가. 여기 돌릴 것 같은데? 구출 빠르긴 하다. tunneling 해도 안 될 것 같은데 얘는? 갑시다 이거는. 호재가 있었었네. 호재 소리가 언제 났었지? 이거 버그다, 버그 저거. 큐브 버그. 계속 보이네요. 아, 진짜 이거 또 이렇게 마구마구 내리기. 저 큐브 버그 저기 돌리는 거 보이지? 뭐야 이거는 왜 와서 죽어줘. 호재요 호재요. 결국 돌렸군. 좀 바로바로 내리지 좀 마라, 어? 밉상들아. 아니, 나 이렇게 잘하는 척하는 게 제일 마음에 안 들어. 뭐 잘함? 그래도 위치 파악은 되니까. 아, 진작 tunneling 할걸. 이거 3거랄 동안. 에이스를 tunneling 했으면 마음 편하지 않았을까? 질 것 같은데 약간? 좀 위험하기 때문에. 저기 위에 한 놈 올라간 거 보이고. 떨어졌고. 근데 진짜 빨리 구하긴 한다. 연미새가 있는데요? 직철을 드는 게 나을 듯? 됐고. 직철 들었으면 편했을 것 같은데. 칼질에 빨리 맞는 게 나을까 여러분들? 저 위에 주고 차스 여기고. 어이가 없네 펠릭스. 여미새 이거. 여미새 안 살려줌.
쉐! 들어가자고. 컷! 저희 큐브 한 놈. 저길 주고 여기 위로 가자. 저기 지금 에이스 헤나토인가요? 진짜 반대로 달려가지고 아유 이러면 손해잖아 거리상으로. 됐고. 근데 괜찮은 게 이러면은 저기까지 그거 되지 않아. 아, 우리가 한 명 위치가 보이니까 저 발전기 마스터 위치가 보이니까 되는 거거든 지금. 발전기가 안 돌아갔으니까 그쵸? 내가 얘 위치가 보이잖아 지금 버그던 뭐건. 아유 참 이거 근데 참 안타까운 일 아닌가요 이거? 이게 휘둘르냐 림스야 또 이거 당황하고. 침착해 너 잘하잖아. 잘하는데 왜 그래? 헤나토 별로 없잖아. 크게 돌 거고 얘 한번. 여기 안 부쉈으니까 내가 그지? 그럼 죽을 거고. 기어헤드 좀 켜진 거 보이죠? 이 큐브 때문에 슬슬 움직이긴 해야 될걸? 저기 힐하는 거 보이죠? 저기 두 명이 다 있는 거예요. 에이스가 힐을 못했어. 근데 중요한 건 난 에이스를 잡으면 되는 거지. 여기죠. 멀리도 갔네 이거 아주 그냥. 이거 센스가 좋은 게 차스를 터트려줬어 이거. 저기가 돌아갈 수도 있겠습니다 이러면은. 큐브 때문에 괜찮을지도? 여기서 승부야. 큐브가 여기 있거든요. 큐브 주워갔네. 이러면은 펠릭스가 저 끝에 걸 돌릴 수도 있어 충분히.
됐고. 돌아가면 지고 안 돌아가면 이기고. 본능 버그가 있어 진짜, 그치? 저기 기어에도 보이죠? 간발의 차일 것 같은데 진짜? 안 돌아가면 좋겠군. 이러면 할만하다는 거지. 막걸. 확실한 건 얜 잘해요. 이 펠릭스는 잘하긴 함. 꽤 잘해. 헤나토도 그렇고. 잘해도 한방. 얘 잡으면 올킬강. 됐고. 기어헤드 보이나요? 이러면 올킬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그래도 돌리네 이거를. 작살 나긴 한다 간지. 해주고. 안 보여. 말이 되냐 이게 바로 살리는 게? 아, 난 근데 헤나토가 안 보이는 게 더 신기한데? 출구 열 것 같아. 됐고. 이게 큐브는 상관없거든. 이거 사슬은 출구였는데. 그래도 이러면 못 나갈 것 같긴 합니다. 이 정도면 못 나갈 것 같긴 하면 호재 깔 시간도 없고 할만해 내가. 올킬 한번 하려면 진짜 진을 빼야 되는구나. 그죠? 진짜 진을 빼야 돼, 진을. 이번엔 너 차례야. 아우 힘들어. 진짜 빡세긴 하네. 어우, 쉬운 판이 없냐 어떡해. 아, 그래도 핀헤드는 된다 역시. 애들 다 잘하네, 다 잘해 이번 판. 호킨스 싫어요 이제. 애들 잘해가지고.
어떻게 우겨 넣었다 그래도 이번에도 완전 빡이네, 그지? 여러분들 포켓몬스타로 갈까? 내가 볼 때 지금 시간에 데바데하는 사람 중에 못하는 놈 한 명도 없어요. <laughs> 다 잘함. 이거 올킬 할 때 너무 힘들잖아. 내일 좀 쉬운 시간대 와가지고 지금 포켓몬스터 가면 우리 피카츄가 기다려주는데 피카피카 하고 여기 와가지고 지금 고생이라 고생 다 하고. 챌린지 몇 시간째인가요? 아, 지금 실제적으로 한 20시간도 안 했어요. 오!
Ah, like old times.
일단 올킬 가자! 아니 진짜 묻혀버리신 진짜로
Find me.
시작부터 이렇게 두 명이 와버리네. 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사람은 좀 잘하니까 놔두고 얘는 아니에요. 얘는 갈 게 아닙니다.
Fine.
얘는 가자. 어디 갔어요, 여러분들? 이 사람?
Return!
이 사람 어디 갔어요? 예?
Ah, you are a worthy companion,
아, 미카엘라 어디 갔었어요 방금? 어이가 없네 아주 그냥. 미카엘라 어디 갔었음 방금? 아유 또 잘해. 왜 또. 왜 잘하냐고 왜. 소리 지르는 건 뭡니까 저거? 지금 열받는 소리 지금. 얘 잘해가지고 터널링 하기 좀 그런데. 얘 좀 잘해.
Find me a rat.
소리 지르는 거 내 애드온이구나 생각해보니까. 아니 소리 지르는데 왜 내가 아까 전에 근처에 있었었는데. 아유 찾는 것도 어렵네 이거. 그래도 간불에 좀 약하니까 저 친구가.
Find me a rat.
착지까지 오게 되다니. 와 이거 안 맞은 거 좀 크다. 진짜 안 좋은데요?
으! 아, 안돼! 올킬 벌어진다! 시간이! 우리 강아지 어디 감? 왜 안 옵냐 우리 강아지? 중요한 거는 발전기 스피드가 돌아갈 텐데 이제. 아우, 발전기도 없어 여기. 센발이 돌아갈 것 같아요. 아무리 그래도. 억압을 지금 못 치고 있거든 우리가. 거의 다 돌아갔잖아 이게. 억압이 이럴 때 좋긴 한데 차스는 일부러 터트렸나 보지 그냥 아무데나? 여기서 안 터트리면 미래가 없다 나는. 여기서 못 터트리면 미래가 없어 나는. 미카엘라 확인. 여기서 못 터트리면 미래가 없어요 저는. 와, 부담감당. 꼴보기 싫네 부담감당 좀. 어? 죽고 싶냐 너 진짜? 최고. 얘 이걸? 꼴보기 싫은 것. 진작 내가 꼴보기 싫다 했지 내가 너. 바로 고.
Good work. You are a worthy companion, aren't you?
됐고. 나 보내고 갑니다. 저희 뒤에 돌렸고.
Find
빨리 구했네 생각보다. 이놈 막걸리죠? 얘만 보내면 이긴다. 야, 뺏고! 아, 내 집착이라 칼찌가 있을 것 같아.
Find me a rat.
나 직처 들고 오지 않았나? 생각해보니까?
컷! 됐고, 뭐 칼직은 뭐가 직처인데 뭔 상관이야 생각해보니까, 그치?
Lump of vermin.
나 직처야, 직처. 이게 칼집보다 짧으니까. 고단감당 컷! 발전기 1발 남고. 저거 다 돌아갔었거든요, 아까? 이거 돌아가면 지는 거야, 그냥. 간단해. 빠진 채 있는 건 좋아요.
Fine.
이것도 같이 돌리고 힐한 거다, 이거. 저긴데, 방금 본 사람. 여기 본 사람. 여기 있는 거 본 사람. 아, 쟤는 왜 이렇게 미리 도망가기가 되는데?
Fine.
제일 잡아야 올킬이거든? 드와이트를 잡아야 올킬이에요. 시간 끌면 위험하다, 이거. 럴러바이 깨는 건 괜찮아. 중요하지 않다. 아, 얘는 노쓸모잖아, 얘는. 됐고.
Now!
아니, 이렇게 쪼는 애들이 있는데?
Look at you. Extra bones for you.
이렇게 쫄아주는데? 근데 이거 둘이 같이 돌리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미카엘라가 발전기를 엄청 잘 돌리더라고.
Like a worm.
바뀌어라, 빨리.
Fine.
꽤 돌렸잖아, 그지?
Good.
얘가 잘해서 어그로 오래 끌면 패배. 아니면 킬할 수 있을 겁니다.
Catch.
와, 잘하긴 해, 얘가 근데.
Now!
그렇지! 둘이 같이 돌리는 것만 조심하면 돼.
That's it.
근데 둘이 같이 돌릴 것 같아, 보니까 지금. 그래서 좀 걱정인데요. 얘가 이걸 잘하니까. 여기서 빨리 보내야 됨.
그렇지! 차주고. 힐했어. 근데 맥 팩민이 이건 몰라. 이러면은 뭘 몰라. 잘 돌리는데 애들이 저렇게. 아유, 미카엘라죠 이게. 아, 얘 좀 꼴보기 싫다. 얘 발전기 돌리는 거 잘하진 않거든. 아우, 왜 이렇게 많어 뭐가 여기. 차주고.
Good work. Extra chum for you. Loyal one, aren't you?
연하요? 연애. 아, 그렇지! 난 지지 않아!
Good.
와우! 난 지지 않아! 오! 불굴 같은 말도 안 되는 거 있는 거 아니지? 막 구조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운다. 아니야. 견자단 안 되나? 제발! 그렇지! 올킬! 그만! 왔어!
There's no more honor in thee than a crushed maggot.
카메님 반갑습니다. 판달렸고! 난 지지 않아. 역전 컷! 어우! 짜릿하네, 짜릿해. 어우, 나 올킬 절대 못하는 줄.